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이혜성이 서울대를 가기 위해 했던 노력 중 후회하는 행동을 밝혔다. 지난 14일 이혜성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혜성이를 통해 서울대 가기 위해 했던 노력 중 돌아보면 후회되는 6가지를 공개하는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에서 이혜성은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은 것, 세속적인 것들을 스스로 금지시킨 것, 연애 금지 등 본인에게 유독 엄격했던 학창시절을 회상했다. 이날 이혜성은 특히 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으로 끼니 거르기를 꼽았다. 그는 제가 어쩌다 보니 학창시절에 1일 1식을 했던 때가 있었다며 말문을 열었다. 이어 다이어트를 위해 그런 게 아니라 공부에만 몰두하는 사람이었는데 밥 먹는 시간이 아까워서 저녁 한 끼만 먹자고 다짐했다라고 덧붙였다. 이혜성은 스스로의 행동에 한탄하는 표정을 지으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후회된다. 뇌에 영양분 공급이 돼야 사람이 집중을 하며 공부할 수 있는데 아침부터 저녁 6시까지 아무것도 안 먹은 채로 무식하게 공부를 했던 것 같다. 그렇게 공부하며 몸이 점점 더 안 좋아졌고 몸무게가 35kg까지 빠졌다고 털어놨다. 이혜성은 그때 차라리 잘 챙겨 먹었다면 훨씬 능률적으로 공부를 했을 텐데 그걸 생각 못하고 밥을 굶은 게 너무 후회된다. 밥을 잘 챙겨 먹어야 공부를 오래 할 수 있다는 걸 꼭 말하고 싶다고 당부했다. 한편 이혜성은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한 뒤 지난 2016년 KBS 43기 공채 아나운서로 데뷔했다. 그는 입사하고 4년 이후에 퇴사해 현재는 프리랜서 방송인으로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 황남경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